가이드 없이 홀로 해외여행을 떠나는 배낭여행객이나 자국을 떠나 외국에서 자리 잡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범죄자들의 타겟이 되곤 하는데요. 이는 한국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LA 폭동 당시 미국 군경이 한인 거주 지역을 보호해주지 않자 한인들이 자경단을 조직해 총을 들고 스스로를 지킨 사건은 루프 코리안이라고 불리며 현재까지도 국내외에서 전설적인 사건으로 다뤄지고 있기도 하죠. 한편 불과 얼마 전인 지난달에도 한국인이 스스로를 지킨 사건이 발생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4명으로 구성된 범죄자들이 한인 가족을 습격 납치했다가 생각도 못했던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던 사건인데요. 사건은 저녁 식사가 한창이던 오후 6시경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4인조 무장 강도가 한인 식당을 습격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식당을 습격한 강도들은 사람들을 위협하여 손과 발을 묶고는 금품을 갈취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식당에는 70대 한국인 사장과 식사를 하던 한국인 일가족, 그리고 파라과이 국적 직원들을 포함해 총 9명이 있었지만 무장한 강도들에 저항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했죠. 그렇게 식당을 터는데 성공한 4인조 강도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대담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돈이 더 필요했던 강도들은 식당 내부에 강도 한 명만을 남겨둔 채 70대 한국인 사장을 끌고 가 같은 건물 2층에 있는 사장의 집까지 습격하였고 무려 1억 5천만 원가량을 강제로 뺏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인근에 살고 있던 한 한국인 남성이 강도들이 한국인 사장을 끌고 다니는 모습을 목격하면서 상황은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상한 낌새를 느낀 한국인 남성은 곧바로 현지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는데요. 하지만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것이라 판단한 남성은 옆에 있던 현지인에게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라며 경찰과 통화 중인 자신의 휴대전화를 건네고는 조심스럽게 강도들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강도들을 제압해야겠다. CCTV에 찍힌 당시 한국인 남성의 행동과 강도들의 모습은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국인 남성은 강도들에게 순순히 협조하는 척 다가서다가 강도들이 그를 흉기로 위협하며 제압하려고 하는 순간 순식간에 총을 꺼낸 뒤 능숙한 실력으로 강도들과 총격전을 벌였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 강도들은 저항조차 못하고 쓰러졌죠. 강도 한 명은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다른 한 명은 중상을 당했으며 나머지 한 명은 도망가버렸다고 하는데요. 식당에서 인질을 잡고 있었던 마지막 강도 한 명은 이 사실을 알고는 지붕을 통해 몰래 도망가려고 했지만 출동한 80여 명의 현지 경찰 특공대에 발이 묶이게 되었고 최후의 수단으로 인질들을 잡고 저항하다가 결국 인질들을 모두 풀어주고 자수했다고 합니다. 빠르게 경찰에 신고하고 용감하게 행동한 그 덕분에 인질이었던 식당 주인과 직원들, 손님 9명은 모두 무사하다고 하는데요. 현지 언론에 의하면 총을 쏜 한국인 남성은 특수부대 출신의 사격선수로 알려졌으며 현지 경찰에 본인의 각종 총기 허가증과 관련 서류를 제출하며 정당 방위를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현지 교민들 역시 그를 영웅으로 추앙하며 정당 방위를 주장하기 위한 변호사비 모금 활동을 시작했죠. 한편 브라질의 공중파 방송인 글로보와 밴드에서 해당 사건과 용감한 한국인의 모습을 보도하기 시작하면서 이는 곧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국인 남성의 영상은 마치 키아누 리브스 주연의 영화 존윅을 연상케 한다며 브라질 한국인판 K존윅이라고 불리며 인터넷에 삽시간에 퍼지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외국인 네티즌들은 한국인들은 모두 총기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해. 긴장되고 두려움을 느끼는 상황일 텐데 저렇게 전문적으로 행동하는 게 가능해? 영화에서만 가능한 줄 알았는데 그의 정체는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죠. 최근 해외에서는 돈 많은 한국인을 노린 납치, 강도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심지어 알고 지내는 주변 현지인들이 아닌 정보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브라질에서 발생한 강도 납치 사건 역시도 고용된 현지 경호원과 가정도우미들이 범죄자들에게 한인 가족의 재산 정보를 제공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어 더욱 논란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웃의 위기를 목격한 한국인 남성의 행동은 정말 용감했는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인에 대한 범죄가 줄어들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